식생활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식재료 중 하나가 생강인데요. 특히 한국 음식엔 생강이 다양하게 사용됩니다. 알싸한 맛과 특유의 향이 나는 생강을 여러 가지 요리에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런 맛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이런 음식이 당뇨와 치매 예방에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건강관리 채널 건강공부방입니다. 생강은 오랜 역사를 가진 약용식물로요. 다양한 건강 효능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생강에는 소화를 돕고 위장관의 운동을 촉진하여 소화불량 및 복부 팽만감, 메스꺼움 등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여행 중 멀미나 임신 중 입덧 완화에 좋은데요. 생강은 진저롤과 쇼가롤 같은 활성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관절염, 근육통 등 염증성 질환 완화에 좋습니다. 생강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기와 독감 같은 감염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생강차는 목의 통증을 줄이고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도와주는데요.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또한 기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이는 당뇨병 관리에 유용한 보조식품으로 여겨집니다. 생강은 두통, 생리통 등 통증 완화에도 사용됩니다. 자연 진통제로 사용되며 특히 생강차 형태로 섭취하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생강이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일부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생강의 효능 중에 오늘은 당뇨와 치매에 어떻게 좋은 건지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생강을 간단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강은 당뇨에 좋습니다. 생강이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요, 여러 가지 생리적, 화학적 메커니즘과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생강에 포함된 진저롤과 쇼가롤 같은 활성 성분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생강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진저롤은 근육세포와 지방세포의 인슐린 수용체 기능을 개선하여 포도당이 더 잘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이 과정은 세포 내에 포도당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혈중 포도당 농도를 낮추는 걸 도와줍니다. 생강은 위장에서 음식이 비워지는 속도를 조절하여 혈당이 급격히 상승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음식물이 위장에서 천천히 배출되면 혈당이 서서히 증가하게 되어 당뇨 환자에게는 유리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인슐린 저항성과 관련이 있는데요. 생강의 항염증 성분은 염증을 완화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진저롤과 쇼가롤은 염증을 억제하고 신체의 대사 균형을 회복하는 걸 도와주는데요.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관으로 생강은 췌장의 기능을 보호하고 활성화하는 걸 도와줍니다.
생강 섭취는 췌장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인슐린 분비를 더 원활하게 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당뇨병 환자의 혈당 관리에 부정적인 영향이 됩니다. 생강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혈당 수치와 관련된 대사 과정을 정상화하도록 돕습니다. 생강은 포도당의 대사를 촉진하여 혈당 수치를 낮추는 걸 도와줍니다. 진저롤은 포도당 대사를 촉진하는 효소를 활성화하여 체내의 혈당 조절을 돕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생강 섭취는 공복 혈당을 낮추고 장기 혈당 지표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생강 가루를 섭취한 그룹에서 혈당 수치가 유의미하게 낮아지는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생강이 치매 예방과 개선에 도움이 줄 수 있는 이유는 주로 생강의 항산화 및 항염증 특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치매는 뇌세포의 퇴화와 염증, 산화 스트레스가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는 질환인데요. 생강의 여러 성분이 이러한 요인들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생강에는 진저롤, 쇼가롤, 파라돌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항산화제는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이는 뇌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와 관련된 신경퇴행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치매의 주요 원인 중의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생강은 염증을 억제하는 성분이 있어서 뇌에서 발생하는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인데요. 뇌의 염증은 신경세포의 손상 및 알츠하이머병의 진행을 가속할 수 있는데 생강 섭취는 염증 유발 물질인 프로스타글란딘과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억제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기억력과 인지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신선한 생강 추출물이 뇌에서 아세틸콜린 분해를 억제하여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혀졌습니다. 아세틸콜린은 신경세포 간의 정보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알츠하이머병 환자에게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뇌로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원활하게 해주는데요. 이는 뇌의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고 세포 노화 예방하며 뇌졸중과 같은 혈관성 치매의 위험을 낮추는 걸 도와줍니다. 생강 추출물은 신경보호작용이 있어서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뇌세포의 손상을 억제합니다. 이는 알츠하이머병과 파킨슨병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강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는 걸 도와주는데요. 이는 신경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이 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치매의 위험 요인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생강 섭취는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유익할 수 있습니다. 한 동물 연구에서는 생강 추출물이 기억력 저하를 막고 뇌에서 플라크 형성을 억제하여 알츠하이머 병의 진행을 늦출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인간을 대상으로 한 소규모 연구에서도 생강 섭취가 중년 여성의 기억력과 주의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효과적이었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생강을 쉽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많이들 알고 있듯이 첫 번째로는 생강차입니다. 생강차를 만드는 방법은 신선한 생강을 얇게 썬 뒤에 물에 끓이는데요. 이때 함께 넣으면 좋은 재료가 계피나 대추입니다. 계피와 대추는 생강과 잘 맞는 궁합이 좋은 음식입니다. 이때 단맛을 추가로 원하시는 분들은 꿀이나 레몬을 첨가해 드시는데요. 당뇨가 있으신 분은 꿀보다 레몬을 넣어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시판용으로 다양한 생강차가 있어서 고르기 힘이 드실 텐데요. 시중에 파는 생강차나 가루에는 단맛이 추가되어 있을 수 있으니 단맛 여부를 꼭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파는 것보다는 집에서 만들어 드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생강차는 감기 예방, 소화 촉진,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특히 추운 날씨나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뜨겁게 마시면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로는 생강 스무디입니다. 사과 한 개를 베이킹소다나 식초물에 담가 깨끗이 껍질째 씻어서 씨를 빼고 믹서에 갈기 좋을 정도의 크기로 자른 후에 생레몬즙이나 아니면 시판 레몬즙을 2큰술, 다진 생강 반 큰술을 넣고 생수 한 컵을 넣어 갈아주면 맛있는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스무디는 소화 촉진과 에너지 제공을 해주어 아침 식사 대용으로 좋고요. 건강한 디톡스 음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생강은 일반적으로 안전한 식품으로 여겨지지만요. 일부 사람에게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루 2 내지 4g 정도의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고요. 과다 섭취는 위장장애, 설사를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특정 건강 상태가 있는 분들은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강은 혈액 희석 효과가 있어 출혈 장애가 있는 사람이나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사람은 섭취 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수술 전후에 과다 섭취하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생강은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지만요. 당뇨병 환자가 약물과 함께 생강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저혈당 위험이 올 수 있습니다. 생강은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하여 약물 효과를 증폭시키거나 부작용이 유발될 수도 있습니다. 약물 복용 중이시라면요. 생강 섭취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기를 권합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건강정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요. 알고 싶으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주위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아는 것이 힘, 건강이 힘이다. 오늘도 감사합니다.